슬레이트 한번 쳐줘.
당장 해보자. 남들이 봤을 때는 약간 미친 도전일 수 있어요. 내일 죽을 수도 있는 게 인생이잖아요.
한번 심호흡 할게.
<laughs> 근데 지금 아직 좀 멍해가지고 그런지 제가 뭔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그래서 편집을 잘 해주셨으면. 편집에 모든 걸 걸겠습니다. 좋은 콘텐츠가 돼야 되는데. 저는 올해로 29살이고요. 대학교를 다니다가 창업을 해서 집토스를 운영하고 있는 이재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취방을 굉장히 좀 여러 번 구해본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모여서 친구들의 자취방은 우리가 좀 더 잘 구해줄 수 있지 않을까? 서비스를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단순한 생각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 자취방을 구해주는 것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게 조금씩 커지더라고요. 커지다 보니까 모든 청년들한테 중개수수료를 받지 않고 집을 구해주는 서비스를 지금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네 글자 불확실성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스타트업이라는 게 정말로 망망대해에 떠있는 배처럼 어떻게 될지가 진짜 모르는 거다 보니까 인생 계획을 세울 수가 없고 이런 것들이 되게 힘들어요. 원래 인생이 그렇다. 원래 인생이 불확실성 속에서 있는 것이고 내가 인생을 계획해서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은 거의 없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힘든 불확실성도 어떻게 보면 그 속으로 몸을 던져서 계속 <laughs> 풍파를 견뎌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악 물고 도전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회사를 운영하는 것은 학교의 명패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인큐베이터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야생에서 살아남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고객한테 만족을 주지 못하면은 돈을 못 벌고 돈을 못 벌면 굶어 죽는 거죠. 이악 물고 달려야 된다. 그리고 이악 물고 달리다 보면은 나는 성장할 것이고 그것이 우리 회사의 성장, 회사의 성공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그 믿음인 것 같아요. 낙장불입이라고 하죠. 한번 시작한 것은 어쩔 수 없다. 내가 돌이킬 수 없는 인생이니까 계속 좀 끝까지 해봐야지 되지 않을까? 창업하고 나서도 흔들릴 때가 되게 많거든요. 특히 대학생 창업은 그래요. 막 멤버들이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나 이제 교환학생 갈래 안녕, 나 취업할래 안녕 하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럴 때마다 존버하게 된 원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 저는 해봄이라는 말 되게 좋은 말 같아요. 왜냐면 해보라는 거잖아요. 생각을 하고만 있는 것보다 한 번쯤 해봤을 때 다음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양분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해봄이라는 단어를 깊게 한번 들여다보고 인생에 적용을 시켜보는 실천이 있으면 참 새로운 세상이 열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남들이 봤을 때는 약간 미친 도전일 수 있어요. 맘대로 안 되는 인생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분명히 경험하는 게 있을 것이고 그 경험은 또 다른 결정을, 또 새로운 결정을, 새로운 세상을 볼 수 있는 시각을 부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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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겁니다.